네, 반갑습니다. LK삼양 주주 여러분들, 제가 분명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한번 잡아드렸죠. 하지만 오늘 또 한번 LK삼양의 유상증자의 가격과 수급을 살피셔서 최종 대응을 여러분들도 꼭 하셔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보유 중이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셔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 핵심 정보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물론 주가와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 그리고 타점 영상을 통해서 저 신사주식의 전용 매매 프로젝트로 어떻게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20%에서 30%까지 드리고 있는지 이 방법을 영상 중반부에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LK삼양의 유상증자 이슈와 기업의 현황 그리고 차트적인 전망까지 여러분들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선 오늘 시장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LK삼양 주봉 차트 한번 여러분들께 먼저 깔아드립니다. 주봉 차트고요. 오늘 오후장에 갑자기 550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플러스 9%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LK삼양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에 한번 우주산업 쪽 엄청나게 붐이 일었을 때 최고가 3,400원 부근까지 한 번에 올리고 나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됐죠. 그러고 나서 저점 갱신하면서 박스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단기 반등 하고 또 한번 매물 소화, 그러면서 결국에는 최고점들을 이어갔을 때 점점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상승 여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점 대비해서도 똑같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기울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양들을 여러분들이 두 눈에 담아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부터 유상증자를 말씀을 드릴 건데 8월 22일이죠. 이때 유상증자 발표가 나면서 그 다음날 바로 갭하락이 나오면서 최저가 1,300원대를 찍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권리락이 다가오기 전까지 LK삼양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었죠. 이때 아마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수익을 한번 드렸을 겁니다. 제 영상 보고 수익 봤다고 연락 오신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대놓고 걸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담 혹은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숫자 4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권리락이 발생을 했어요. 유상증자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한번 보자면, 자, 우선 신주 발행 예정 수량이 1972만 주였어요. 보이시죠? 그러고 나서 발행가가 얼마다? 1217원. 결국에는 새로 발행을 해서 낮은 가격에 신주 배정일이 10월 1일이었고요. 신주 상장일이 12월 2일입니다. 여러분들 12월 달이에요. 그래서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 조달되는 약 240억 원이 어떻게 쓰인다?
240억이 두 가지로 쪼개집니다. 운영자금 195억, 그리고 채무상환자금 45억. 사실 저는 유증 때렸을 때 막 빚 갚는다 이런 소리 들으면은 별로 투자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다? 지금 권리락이 발생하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급반등이 나왔다? 이게 마지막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주가를 한번 펌핑시켜주려는 움직임인데 일봉 차트로 보자면 결국 이런 모습입니다. 자, 고점 대비해서 계속 내렸어요. 그리고 저점에서 단기 반등이 나오고 정확히 N자 차트를 그렸죠. 권리락 발생했고 이후에 다시 한번 우하향, 오랫동안 하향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평단가 1,800원에서 2,000원 사이에 있으시잖아요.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그럴 거란 말이죠. 여기서 과연 나는 추가 매수를 통해서 물타기를 할까? 혹은 그냥 손절을 할까? 아니면 기다릴까? 세 가지 중에 도대체 여러분들의 정답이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그걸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은 지금 시장이 개별 장세로 갑니다. 개별 장세로 가는데 지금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코스피가 4천을 뚫고 잠시 쉬어가는 한 템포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만약에 다시 한번 어제와 같은 흐름으로 시장이 대형주 위주로 수급이 올라간다 라고 하면 손절로 가야 됩니다. 가망성이 없어요. 오늘은 개별 장세이기 때문에 수급이 갈 데가 없어서 지금 LK삼양으로 몰리고 있는 거예요. 딱히 호재라고 할 것도 크게 없습니다. 다만 트럼프 입에서 무엇인가 나오면은 그게 단발적인 반등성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살짝 물려 계신 분들 대응 필요하고 그 답지를 제가 알려드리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이 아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도록 단타 매매를 여러분들께 하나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시초가 텔레그램 그리고 저 신사주식 전용으로 단타 매매를 원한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여기 눈앞에 보이는 번호로 2784-9396 숫자 4번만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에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시초가로 진행을 하고요. 오전에만 승부를 보고 나올 겁니다. 내일 아침 매수 버튼만 눌러도 여러분들이 미친 급등을 챙길 수 있는 딱 세 가지 종목을 오전에 짚어드립니다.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는 종목군들만을 골라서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직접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제가 말씀드린 시초가 텔레그램 방이 여기입니다. 시초가 공략주 방이고요. 100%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누구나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하셔도 좋다. 한번 실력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자신 있으니까요. 우선 오늘마더라도 10월 28일 보이시죠? 화요일 오늘 오전장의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빛레이저 그리고 뉴로핏 시초가 매수 진행을 했고요.
매수 비중과 데이 트레이딩 추천 당일 승부로 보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두 종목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장이 시작하기 전인 오전 8시 8분과 14분에 공유를 드렸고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사인만 이런 식으로 기다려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장이 시작하고 나서 뉴로핏 10% 급등세 나오면서 22,200원 이상에서 매도하자 말씀드리면서 9시 9분에 매도 익절 사인이 나갔습니다. 이거 보시자마자 그냥 팔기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10%라는 수익을 장 시작한 지 단 9분 만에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자, 두 번째 한빛레이저 어떻게 됐나 볼까요? 매수가 대비 14% 이상 상승을 나와주면서 6,050원 이상에서 매도해서 나왔습니다. 9시 27분에 매도 사인을 드린 만큼 이런 식으로 시초가 타점 매매를 통해서 하루에 1시간만 투자하셔도 10% 그리고 14% 도합 24%의 수익을 오늘 이뤄냈다. 지금 영상 보신 분들은 눈앞에 보이는 번호 2784-9396으로 숫자 4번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내일부터 참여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바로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위험 부담 없이 안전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혹은 어떤 종목이건 여러분들이 사면 내려가고 여러분들이 팔면 올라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있죠? 당장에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 제가 최소 원금 확보 및 용돈이라도 벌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 핸드폰으로 보시면서 제가 밑에 분명 여러분들께 이렇게 링크를 달아드렸어요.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LK삼양 권리락 발생 급등 나오면서 여기서 수익을 한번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만큼 이번 영상을 통해서도 LK삼양 살짝 물려 계시거나 오늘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 내일 과연 상승할지 궁금하신 분들 있죠? 대응 꼭 하셔야 됩니다. 정답지는 저만이 알고 있어요. 때문에 신사주식 전용 혜택 이벤트로서 여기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 후 자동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단 3초면 제가 드리는 혜택 신청이 완료가 되고요. 100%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저 신사주식이 연말까지 극강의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체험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4번이고요. 잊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